전 세계 게이머들을 사로잡은 FPS 게임 TOP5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5위는 오버워치입니다. 단순한 FPS를 넘어 MOBA 장르의 요소를 융합하여 새로운 재미를 선사했죠. 4위는 레인보우 식스 시즈입니다. 파괴 가능한 환경과 정교한 전술, 그리고 뛰어난 몰입감은 이 게임을 FPS 명작 반열에 올려놓았습니다. 3위는 카운터 스트라이크 글로벌 오펜시브, 일명 CSGO입니다. 꾸준한 업데이트를 통한 끊임없는 재미 제공은 CSGO를 e스포츠의 상징으로 만들었습니다. 2위는 콜 오브 듀티 시리즈입니다. 화려한 그래픽과 박진감 넘치는 연출, 그리고 탄탄한 스토리까지 갖춘 콜 오브 듀티는 FPS 게임의 대중화를 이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대망의 1위는 바로 배틀그라운드, 일명 배그입니다. 전 세계 수많은 게이머들이 배그를 통해 치열한 전투의 즐거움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 재미있는 게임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